하드 포맷하고 나간 사람도 있고. 아, 우리 회사도 있어요. 우리 회사. 두 번째 견적 우리 회사도 있고. 나 벌써 재작년에 경험해봤잖아. 그 힙합하는 애들 자료 같은 거 있던 거 싹 지우고. 나는 재작년에 너무 험한 일을 당했었어요. 진짜 말 그대로 힘들고 돈 없는 애들 도와줬다가 얘네들이 회사에서 뭐 헤쳐먹다 걸렸는데 결국에는 그거 지들이 자기들이 잘못한 걸 가지고 그걸 커버치기 위해서 회사 출근도 안 해요. 네, 두 달가량 회사 출근도 안 해요. 그런데 그거 가지고서 자기 자르면 노동청에 고소한다고 협박까지 받았어요. 완전 배은망덕. 그래놓고 출근도 안 하던 새끼들이 실제로 이제 출근 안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래요? 가지고 자기 나머지 출근 두 달 안 했잖아요. 나머지 두 달도 월급을 달래는 거야. 출근도 안 할 거면서. 근데 회사에서는 한 달치만 주겠다. 한 달치만 주겠다. 지금도 일 안 하고 있고 몇 달째 일 안 하고 있고 자기들 스스로 얘기해요. 자기들 뭐 회사 나와서 일한 적 뭐 별로 없고 외주처럼 일했다. 뭐 이렇게 자기들 스스로 얘기해요. 그런데 나머지 두 달을 달래는 거야. 가지고 회사에서는 아씨 내가 막 조율했지. 난 회사한테 그래도 줘라 애들. 말없이 보내자. 근데 회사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한 달치만 주겠다. 그랬더니 이 새끼들이 노동청하고 기사 내겠다 이렇게 협박하더라고. 그래서 결국에는 조금 있다가 박나래 사건처럼 기사 터트리고 난리 났었었잖아요. 천하의 진짜 천하의 개새끼들. 한 놈은 맨날 회사에서 대마초나 이거 가지고 문제 엄청 일으키고, 한 놈은 봤더니 성범죄 관련으로 어서와 성범죄 관련으로 조사까지 받고 뭐 이렇게 경찰서에 아니 빵도 살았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거 확인하려고 너 성범죄가 너 있다며 확인해줘 그랬더니 그거 밝히지도 않고 무조건 무조건 기사 낸 거예요, 이 새끼들이.
어서오세요. 아이씨.
근데 뭐 기자들 뭐 그런 거 관심 있나? 연예인 누구 깎아내리고 나 공격한다고 하니까 막 그냥 바로 그냥 기사가 막 한 300개 쏟아지더라고. 어떻게 변명도 안 돼요, 그런 것들.
안녕하세요.
결국에는 기자 새끼들이 한 명은 마약사범, 한 명은 성범죄 관련, 이 새끼들 편 존나 들어주더라고. 나 그거 보면서 와, 넌센스다 씨발. 심지어 여성단체 쪽 애들도 성범죄 관련 그 새끼 편을 존나 드는 거야. 나 공격한다니까 알지도 못하면서. 와, 어질어질해요.
어질어질하다. 어질어질해.
어질어질해.